수녀님, 그럼 빛의 예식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음. 네. 물의 예식도 매일 하지만 빛의 예식도 매일 합니다. 근데 장소가 어디냐면 성전 안에 여인의 뜰이에요. 이 여인의 뜰에 네 군데에다가 아주 커다란 황금 촛대를 세워놓습니다. 그리고 그 촛대에 불을 붙이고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게 만들어요. 근데 촛대의 심지를 무엇으로 만들었냐면 사제의 옛날 옷이 있죠. 낡은 옷, 그걸 가지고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촛대의 불은 예루살렘을 환히 비춰주고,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오는, 예리코에서 보통 올라오게 되거든요. 그 순례객들이 그 촛대의 불을 바라보고 올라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어, 석양이 질 때 이 황금 촛대에 그 햇빛이 내리면 정말 아름답게 빛났다고 해요. 그것에 대한 추억들이 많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순례객들은 이 황금 촛대 아래에서 춤을 추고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노래를 했다고 합니다.
그러면 그 황금 촛대의 불을 밝히는 뭐 이유가 또 있을까요?
그렇죠.
예.
네, 초막절 기간 동안 황금 촛대에 불을 밝히는 이유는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간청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하느님을 기억하기 위한 것이에요. 그래서 자신을 참된 약속된 가나안 땅으로 가게끔 만들어 주신 것에 대한 기억과 감사이죠. 그리고 또한 여기에 덧붙여서 더 들어가는 내용이 뭐냐면 유다인들만 이 축제를 지내지 않는 것이에요. 세상의 모든 사람들, 유다인들의 관점에서 다들 이방인들이잖아요. 이 이방인들이 하느님을 알아뵙고 예루살렘으로 순례 오기를 초대하는 예식이기도 합니다.
그래서 초막절을 모든 민족의 축제라고도 예, 할 수 있겠네요.
네, 그래요.
예.
그래서 개종한 이방인들까지 함께 할 수 있는, 온 세상을 향해 펼쳐져 있는 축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
그럼 아까 초막절을 칠 일 동안이라고 하셨는데 그 황금 촛대 촛불도 칠 일 동안 계속 켜놓고 있어야 되나요?
네. 그러니까 칠 일 내내 켜놓지는 않고요. 한번 끄게 돼요. 언제냐면 어, 다음날 새벽 해가 뜨기 바로 직전에 잠깐 꺼요.
음.
그리고 나서 왜 그렇게 나냐면 그 깜깜한 어둠에서 첫 햇살이 예루살렘 성전을 비추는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랍니다. 그 첫 햇살이 예루살렘 성전을 비추면서 사제들이 그동안 성전, 성전 마당을 이렇게 행렬을 해요. 그러면서 이 성전이 바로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거처이고 하느님 자체가 세상의 빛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주님은 나의 빛, 나의 구원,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.
그러면 아까 물의 축제 그처럼 빛의 축제도 신약에서 나오는 부분이 또 있을까요?
그렇죠.
네.
아까 보신 요한복음을 또 보시면 돼요. 칠 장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빛을 기념하면서 세상 만민이 빛을 향하기를 바라는 그 축제의 절정인 일곱째 날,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죠.
음.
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. 그러니까 예수, 예수님께서는 결국 무엇이냐면 예루살렘을 비추시면서 동시에 온 세상을 비추시는 참된 빛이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. 우리는 물의 축제에서도, 물의 예식에서도 바라본 것처럼 모든 축제의 완성을 하시는 분, 이 초막절을 완성하시는 것은 구약의 전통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지요.
그러면 우리 구약의 그 초막절이 신약 시대의 예수님으로 완성이 되는 거네요.
음. 그렇죠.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에겐 상당히 커다란 의미를 가져다 주지요.
네.